달려갔죠. 눈을 가로질러서 어디까지?
그 강가
그 강의 가장자리까지. 근데 그곳에서 조명이 없었죠.
아무 별빛도
그리고 우리는 볼 수 있었죠. 하늘을 더 분명하게.
몇, 명,
몇몇 구름이 있었지. 어딜 향해서? 서쪽을 향해서.
서쪽을
이것도 분사구문이라고 봐야 되겠죠. 근데 그것이 불이 비춰진 거. Light는 lit은 light의 PP 형태죠. 빛이 비춰지는, 뭐에서 빛이 비춰지는? 이 도시의 조명에 의해서 빛이 비춰진 그 서쪽을 향해서 구름이 있었던 거죠. 우린 발견했는데 몇몇 눈의 언덕을 발견했고, 그리고 우리는 누웠죠.
몇몇
그것에 등을 대고 누웠죠. 뭐 하면서?
응시하면서
응시하면서, 하늘을 응시하면서, 뭘 찾아서?
오로라를 찾으면서
오로라를 찾으면서. 잠시 후에 난 결정했죠. that 이하 결정했죠. 뭘 결정했냐면, 뭐 때문에?
우리가 아무것도
우리가 어떤 것도 볼 수 없기 때문에. Might well이 뭐라고요? Might well? 뭐 하는 게 낫대죠. 뭐 하는 게 낫겠다? 사진을 찍는 게 낫겠다고 결정했죠.
쓰러져
지네 사진을. 근데 뭐 하고 있는?
누워있
눈 더미에 누워, 등을 대고 누워있는. 어둠에서. 그리고는 뭐 했어?
서있 그의
섰죠. 어디 앞에? 그의 앞에 섰죠. 내가 뭐 하고 있을 때? 샷을 조정하고 있을 때는 알아차렸죠.
조정하고
몇몇 얇은 구름을 알아차렸죠.
얇은 구름
하늘에서 그의 뒤에 있는. 그리고 그때 뭐 없이, 정말로 그것을 생각하는 것 없이 난 알아차렸지. 뭘 알아차렸냐면 이게 뭐죠?
구름
구름 줄기가 사라졌다는 걸 알아차렸죠.
이렇게
그리고 나서 그들은 돌아왔고, 그리고 나서 그들은 또다시 사라진 거죠. 지금 이것이 오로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 구름 줄기가 이제 오로라였던 거죠. 난 소리 질렀죠. 그는 또한 jump up, 벌떡 일어났죠. 그리고 우리는 뭐 하기 시작했어? 점프하고 춤추기 시작했죠. 깊게 쌓인, 갓 내린, 갓 떨어진 눈에서. 그리고 뭐 한 거야? 서로서로를 아는 거죠.
안
왜냐면 우리는 깨달았기 때문이지. 뭘 깨달았어? 바로 이 희미한 구름 줄기가 진짜로 뭐라는 걸 깨달은 거야?
서, 북극광.
북극광이라고 깨달았기 때문이지.